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경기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미분양 줍줍 회사보유분 원가 이하 분양을 하고 있는 신축 아파트에 왔습니다. 그리고 정남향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팬트리와 보조주방까지 삼십 평형 완벽한 구조입니다. 중동역 도보 구 분, 그리고 대단지 인프라와 그리고 시민회관까지 이용이 편한 이번 현장 빠르게 집들이 가보시죠.
집들이 티비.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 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배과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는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인데요. 네, 여기가 지금 미분양 줍줍, 네, 완전 대박인 현장입니다. 여기 지금 어, 절찬리 분양 중이긴 했는데 이제 철수를 하시고, 예, 여기는 회사 보유분으로 지금 완전 나와 있습니다. 완전 지금 핫하고 정남향에, 예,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여기 지금 완전, 예, 완전 꿀매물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전실부터 빠르게 보러 가시죠. 네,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옆에 간접등이랑 키 큰 장 세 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 보관하시기에 불편함 없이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도 있어서 외출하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여기 핀 조명이랑 간접등이 이렇게 있어서 좀 더 고급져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제 꽃 그림이나 아니면 전실 거울 같은 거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예, 외풍이나 또 소음 차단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요 안쪽에 또 거실 한번 보러 가시죠. 네, 거실입니다. 거실 설명드리기 전에 아차차! 저희가 지금 신발을 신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현장이 마감이 되고 지금 다 철수를 하셔가지고 지금 저희 신발을 편하게 신고 들어와서 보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허락을 받고 지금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입주를 하시게 된다면은 청소, 그리고 이제 각종, 예, 또 지원 품목이 있는데 이거는 마지막에 제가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 거실 정남향에 지금 앞에 막힌 거 없이 동간거리 멉니다. 예, 동간거리 멀리 있고 막힌 거 없습니다. 앞에 바로 맞은편에 길 건너에 대단지라 가지고 요 대단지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거실과 안방에 한 대씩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티비 아트월 광폭 타일로 이렇게 크게 또 대리석 느낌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여기 또 소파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사 인용 소파나, 예, 이런 거 놓으시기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단자가 양쪽에 있어 갖고 어디든 놔주셔도 될 것 같고, 해가 여기 정남향이라 잘 들어오기 때문에, 예, 뭐 딱히 뭐 냉난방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채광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또 우물은 천장으로 띄워져 있고 엘이디 전등 박스도 굉장히 크게 잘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반대편의 주방 한번 보시죠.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네, 이렇게 디귿자, 네, 이렇게 기역자죠. 네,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나와 있고 단차가 있습니다. 의자 편하게 두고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요 호실 말고 다른 회사 보유분 호실 같은 경우에는 네, 이게 반대죠. 네, 요쪽에 네, 주방이 쫙 일자로 있고 요 테이블이 없습니다. 테이블이 빠졌는데 네, 그 호실도 괜찮습니다. 나름 네, 괜찮은데 다양하게 있다는 거. 네, 그러니까 나와셔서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밥솥 놓는 공간이랑 또 강파블렌딩 놓는 공간, 그리고 또 사각 싱크볼과 또 거위목 수전 잘 되어 있고요. 위아래 수납 공간 충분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깔끔하게 하이라이트랑 인덕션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깔끔하게 냉장고 자리 양문형 두 개 들어갑니다. 두 개 들어가고 오브제로 놓으셔도 되고 양문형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쪽 편에 보시면은 팬트리, 네, 팬트리까지 있습니다. 팬트리까지 있는데 여기는 센서 등으로 팬트리, 제가 들어와도 이렇게 남는 공간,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지금 여기 시스템장 짜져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뭐 음식, 음식이죠. 예, 음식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청소용품, 예, 요즘 청소기나 이런 게 뭐 가전만 하더라도 꽉 차, 방 하나 꽉 찬다더라고요. 예, 그거 여기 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집어넣은 것들 다 넣어서 보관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자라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보조주방이 또 따로 있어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쭉 보조주방입니다. 예, 보조주방과 이거 작은 방이죠. 예, 여기 작은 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예, 여기 수전이 있고 여기에도 수전이 있습니다. 예, 여기 단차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워시타워를 두시고, 예, 이쪽 한쪽으로 쭉 선반을 짜셔도 되고, 제 생각에는 이쪽으로 선반을 쫙 짜서 세탁용품 플러스 보조주방, 예, 뭐 김장하실 때 뭐 큰 고무다라리나 아니면 이제 공구 특이 많아잖아요. 예, 그런 거 이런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문은 양쪽으로 다 나와 있고, 그리고 탄성 코팅으로 다 마감이 잘 되어 있어서 뭐 결로나 이런 거, 예, 예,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반대편에 보조주방 어떻게 생긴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요렇게, 요렇게 후드 어마무시한 거 들어가 있고, 밑에 선반 수납장 되어 있고요. 요 위에는 콘센트 꽂으셔가지고 인덕션 같은 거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공구 하루 종일 쿡 꽈가지고, 예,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방 보러 가실까요? 네, 안방입니다. 이 집이 미분양이 났다 해가지고 진짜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아파트 정형적인 판상형 구조입니다. 말 그대로 주방 창이랑 거실이랑 이렇게 뚫려 있어서 환기 정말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이 안방과 작은 방이 거실과 똑같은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정남향을 보니까 지금, 지금 오늘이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거든요. 네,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인데 굳이 보일러를 안 틀어도 이렇게 따뜻하게 지금 해가 잘 들어오고 있으니까 온기가 있네요.
에어컨 거실이랑 또 안방 이렇게 있으니까 잘 되어 있고, 네, 보시다시피 채광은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리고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어 가지고 뭐 침대 사이즈 뭐 저상형으로 두면 이렇게 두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두셔도 되고, 화장실 문이 안쪽으로 열립니다. 안쪽으로 열리다 보니까 아무렇게 두셔도 돼요. 뭐 퀸이나 퀸 사이즈 두시고, 네, 남는 공간 이쪽으로는 화장대, 저쪽으로는 뭐 행거 같은 거 설치해서, 네, 옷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고, 내 맘대로 커스텀해도 남는 공간, 넉넉한 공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부부 욕실도 보실게요. 부부 욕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벽과 바닥 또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또 수건이랑 휴지 보관하는 공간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여기서 용변을 보시고 샤워, 간단한 샤워 하시고 이런 거는 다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다 가능할 것 같고, 이제 샤워하시고 스퀴지로 물만 조금 긁어내 주시면 쾌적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저도 집에 창문이 없어가지고, 화장실 창문이 없어가지고 이제 이 환풍기를 계속 틀어놓고 있는데 뭐 이 삼백육십오 일 내내 틀어놓습니다. 놓는데도 그래도 전기세 그렇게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렇게 하니까 쾌적하게 이용 가능한데 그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작은 방들 보러 가시죠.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네, 작은 방이 안방 사이즈 아닙니까? 네, 거진 안방 사이즈예요. 거진 안방 사이즈 크기고, 여기가 주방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주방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 엘이디 전등박스 들어가 있어서 환하게 비춰주고 있고, 네, 크기, 크기 때문에 뭐 아이, 아이가 둘이다, 포룸 찾으신다, 예, 그렇게 비싼 집 안 가셔도 됩니다. 예, 여기 쓰리룸 오셔가지고, 예, 슈퍼 싱글 침대 양쪽에 두 대를 두시면 돼요. 네, 양쪽에 두 개 두시고 가운데 협탁 두시고, 그리고 하시면은, 예, 침대, 침대 여기 가운데 협탁, 이쪽 맞은편에는 책상, 예, 누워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엄청 넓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하시고, 작은 방, 나머지 작은 방 하나는, 네, 별도로 꾸미셔서, 예, 쓰시면 되고, 여기 아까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아까 통베란다, 예, 보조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통베란다 이렇게 쫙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도 잘 되고 창문도 양쪽으로 뚫려 있어서 거실 바람 타고, 예, 주방 바람 타고 이렇게 환기도 잘 되게 또 시스템이 잘 짜져 있습니다. 마지막 작은 방 보러 가시죠. 네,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요 마지막 작은 방. 마지막 작은 방은 전형적인 콤팩트한 사이즈예요. 네, 콤팩트한 사이즈고, 여기를 좀 더 넓혔다면 거실이 좀 좁아지겠죠. 네, 근데 이렇게 좀 줄여놓고, 여기는 정확하게 보일러실이에요. 보일러실 끼고 있는 작은 방인데, 이 보일러실을 이용을 해서 에어컨 실외기, 추가로 에어컨 더 설치할 거다. 그럼 에어컨 실외기를 여기 설치해 두시고 문을 닫으시고, 여긴 정확하게 그냥 드레스룸으로 탁 꾸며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첫 번째 작은 방이 원체 크다 보니까 여기 드레스룸 꾸며놓고 아이 옷이나 이제 또 부부분들 또 옷 같은 짐 같은 거를 보관하시기 딱 좋은 그런 방인 것 같아요. 아니시면은 게스트 룸으로서 이제 더블이나 싱글 싱글 정도의 침대를 두시고 이렇게 이용하셔도 충분한 공간 나와주고 있는 것 같고, 이쪽 다용도실도 네, 요렇게 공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큰 짐 같은 경우는 여기 보관하셔도 무관하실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한번 보실게요. 예, 메인 욕실입니다. 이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아이보리 색으로 예, 되어 있습니다. 아이보리 색으로 잘 되어 있고, 예, 요 색깔이 언제 유행하셨던 거 아시겠죠? 예, 그 정도 연식입니다. 예, 그리고 이쪽 환풍기나 씨오비 조명 잘 되어 있고, 요거 해바라기 수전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사용하는 흔적이 없어서 지금 물때나 이런 게 조금씩 있는데, 제가 아까 수압을 틀어보고 하니까 물 잘 나옵니다. 예, 물도 잘 나오고 이렇게 온수, 냉수 잘 나옵니다. 잘 나오고 여기 청소만 조금 해주면 예, 충분히 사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러 거실로 가보시죠. 네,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미분양 줍줍, 예, 완전 개꿀, <laughs> 예, 완전 해꿀, 해꿀 신축 아파트 봤는데요. 여기가 지금 회사 보유분으로 나와 있는 건데 회사에서 그렇게 지극정성을 들여서 관리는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대신에 예, 붙어있던 거품을 싹 다 걷어내고 원가 이하로 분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다른 세대는 다 비밀, 아, 비밀이라고 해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예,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지금 딱 보다시피 영상에서 보면 곳곳에 조금 예, 뭐 수리해야 될 곳들도 있고 청소해야 될 곳도 있고 한데, 요거 예, 자유롭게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하시라고 무려 천만 원, 네, 무려 천만 원, 예, 요거 인테리어 하시라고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병과장님 어떠십니까? 여기
숨은 꿀매물이지 않나. 진짜 이 집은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기는 웬만하면 부동산을, 부동산 업계 일하시는 분들만 예, 그냥 줍줍 해가는 건데, 저희가 여러분들이랑 예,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런 매물도 있다, 예, 우리는 예, 이런 매물도 보유를 하고 있다 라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예, 저희가 촬영을 왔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아래에 저희가 상세히 리뷰 남겨놨으니까 한 번씩 읽어주시고요. 그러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더 좋은 집 찾아서 전 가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